빌라스케치 공인중개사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경기도 광주시 쌍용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쌍용동은 광주 가운데쯤에 위치해 있고요. 또 광주 메인도로변에 바로 붙어있는 동네라서 대중교통이나 자차 이용이 좋은 교통 편리한 지역입니다. 판교나 강남권, 잠실, 강동구 등 광역버스 이용하기도 좋고요. 전철역 경기 광주역을 버스로 두 정거장에서 세 정거장이면 환승 이용이 가능한 동네입니다. 주변에 초등학교도 있고 주변 상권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조금 더 개발될 예정으로 있는 지역이라서 향후에 점점 더 좋아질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오늘 소개할 신축단지는 총 4개 동짜리 신축단지인데요. 오늘 소개할 이 구조는 실평수가 32평으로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괜찮은데요. 특히나 요즘 방을 크게 만들지 않는 경우들이 많은데 여기는 방 3개 모두 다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넓은 방이 좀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가 있는 매물입니다. 일반 기준층과 복층 타입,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기준층을 먼저 보여드리고 영상 후반에 복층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쌍용동 신축빌라 외관 모습입니다. 여기가 전체 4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동은 거의 분양이 끝나가요. 한 세대가 남았고요. 나머지 이 3개 동 얼마 전에 분양, 2차 분양 시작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동은 이쪽 동인데요. 이 가운데 있는 동은 한 층에 한 세대만 있는 단독 라인 세대예요. 저쪽 영상은 제가 다음에 다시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저쪽 평수가 더 큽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개 동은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1층 전체는 다 이렇게 필로티입니다. 요 좌측에 4대, 그리고 저 우측으로도 또 4대 선이 그려져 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선 안 그려진 부분들이 군데군데 있어요. 제가 있는 쪽부터 이 좌측, 그리고 또 이 우측, 이런 부분들, 이런 데 주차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는 조금 더 하실 수가 있고요. 요 근처에 주차장 개방하는 곳이 있다 그래서 저녁 때 차대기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자, 이제 공동현관이고요. 공동현관에서 엘리베이터까지 계단 없이 바로 탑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CCTV는 정면에 7개짜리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위쪽으로 올라가서 기준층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영상 후반에 복층도 보여드릴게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먼저 기준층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전실인데요. 전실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네요. 특히나 길이가 아주 굉장히 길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 좌측으로 신발장이 총 5칸이에요. 굉장히 길게 되어 있고 가운데는 이렇게 분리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측 벽으로 일과소등 버튼이 있고요. 이 벽면까지 다 바닥하고 같은 타일 사용했네요. 여기가 상당히 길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중문입니다. 화이트 프레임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문 안쪽 들어오면 이 전체적인 구조는요, 입구에서부터 이 좌측부터 방 3개, 그리고 공용욕실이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측으로 돌면 거실, 그리고 주방 이렇게 나오는 구조입니다. 거실하고 저 옆에 있는 방 두 가지 창이 같은 방향인 two bay 구조입니다. 그러면 공용 공간인 거실 먼저 살펴볼게요. 우리가 흔히 보는 일반적인 3 베이 구조보다는 거실이 약간 특이한 위치에 있습니다. 우측으로 이렇게 돌아서 있고요. 천정을 먼저 보시게 되면 완전히 평천장이에요. 그리고 가운데 실링팬 들어가 있고, 조명 같은 경우는 좀 작은, 지름이 작은 여러 가지 스몰 사이즈 매립등에 저 창 쪽으로는 간접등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정면 위쪽에는 삼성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소파 자리나 TV 자리가 거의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DP 해놓은 것처럼 좀 보셔야 되는데요. 이 우측이 여기가 딱 소파 자리예요. 그리고 반대편에 TV를 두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루인데요. 광폭, 폭이 약간 넓은 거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트 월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트 월 재질은 이 데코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트 월뿐만 아니라 저 좌측벽 저기까지 전체적으로 다 같은 데코 타일 사용했어요. 그리고 월 패드 코맥스 제품이고요. 온도 조절기 이쪽에 보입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메인창 방향인데요. 여기는 남동향이에요. 그래서 해가 아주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보이고, 밖에 한번 잠깐 살펴볼까요? 이게 지금 여기 샘플하우스 거실 전망입니다. 여기가 동이 몇 군데가 있기 때문에 거실 앞 전망은 다 다른데요. 현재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앞쪽에 이렇게 막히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남동향이기 때문에 해도 아주 잘 들어오는 모습 보이네요. 반대쪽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우측으로 방들, 그리고 욕실이 있고 이 좌측으로 이 주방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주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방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긴 기역자 형태를 그리고 있는데요. 이 상부장이나 하부장 모두가 똑같이 수납장이 많이 짜져 있어서 뭐 수납이 부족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주방도 조명을 보시면 여러 가지 매립등, 그리고 이 상부장 아래쪽으로는 간접등까지 들어가 있고, 요 벽면은 폴리싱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폴리싱 타일 써놨네요. 그리고 여기 주방 상판은 요즘 많이 사용하는 세라믹 상판 사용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죠.
그리고 여기 인덕션 있고 매립형 후드, 그리고 옆에 여기 식기세척기는 삼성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사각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가끔 선전 보면 나오는 그런 제품이 다목적으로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뭐 이 우측 여기는 컵 같은 거 거꾸로 놓으시고 닦는 거고, 뭐 요 아래쪽 요런 데들은 과일 씻는 용으로 이렇게 나오는 물이고, 좀 다목적으로 나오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전자제품들 올려주시면 되고, 삼성 광파 오븐, 그리고 아래쪽에는 밥솥자리입니다. 그리고 냉장고, 여기 비스포크 냉장고 들어가 있죠? 이것도 기본 옵션이고요. 이 냉장고 위치가 이 옆으로 한쪽에 이렇게 있어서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입니다. 위쪽에 식탁등도 있고요. 딱 4인용 정도 두시면 맞는 그런 사이즈네요. 이렇게 반대편에서 이렇게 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은 이 뒤쪽에 있습니다. 다용도실 보도록 할게요. 먼저 다용도실 문은 이렇게 슬라이딩 문이고 안으로 쏙 들어가는 포켓도어 형식입니다. 가로로 길게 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 그리고 벽면은 도장 처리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정도에 이렇게 단차가 되어 있고, 수전은 요 앞쪽에 낮은 수전, 그리고 세탁기 수전 두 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지도 않고요. 그냥 평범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이 우측이 이제 냉장고 자리고요. 여기 귀뚜라미 가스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은 아주 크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보셨습니다. 이제 나머지 방들을 좀 살펴볼 차례인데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방들 그리고 공용욕실이 모여 있거든요. 여기 가운데 있는 게 여기 안방입니다. 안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방은 이 가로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꽤 넓어요. 천장은 여기도 똑같이 평천장이고요. 매립등 그리고 창 쪽에 간접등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이 앞쪽보다 우측으로 이렇게 도는 가로 형태가 훨씬 더 깁니다. 여기가 4m가 넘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안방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짜져 있어도 충분히 넓은 사이즈가 나오고요. 좌측에 화이트 붙박이장, 그리고 우측에는 거울, 그리고 화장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넓지만 이 반대쪽에서 보는 여기가 훨씬 더 길어요. 위쪽에 에어컨 달려 있고요. 이 안방 욕실은 이쪽에 있습니다. 이 안방 욕실을 살펴볼게요. 이 안방 욕실 사이즈가 괜찮게 나왔습니다. 이 샤워 공간이 따로 있어요. 먼저 바닥하고 이 벽하고 같은 타일 사용했는데요. 짙은 그레이톤 타일 사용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레이톤 타일 사용한 욕실이 좀 좋더라고요.
입구 먼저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위쪽에 거울장이 있는데요. 이 거울장이 좀 작습니다. 좀 넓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리고 안쪽에 샤워 공간이 따로 있죠. 이 샤워 파티션 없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여기 환기창이 있어요. 위쪽에는 문이 열리고요. 아래쪽에는 열리지 않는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도 샤워 공간이 따로 있고, 또 욕실 관리하기 편하게 이 환기창도 있어서 괜찮게 나온 안방인 것 같습니다. 이 왼쪽이 공용욕실입니다. 이 공용욕실은 가로로 길게 되어 있어요. 타일 같은 경우는 안방은 짙은 그레이였는데요. 여기는 약간 베이지 톤이 들어가 있는 그런 컬러로 된 타일을 사용했고요. 입구 먼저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위쪽에 거울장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 거울장은 좀 작았는데요. 여기는 정상적인 거 사용했고, 여기도 안쪽에 샤워 공간 따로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샤워 파티션은 없고요. 레인 샤워기는 달려 있습니다. 이 안방 욕실에 환기창이 있었는데 여기 공용 욕실에는 환기창이 없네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방 두 개를 볼 차례인데요. 입구에 있는 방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입구 들어와서 바로 좌측입니다. 두 번째 보시는 방이고요. 이 두 번째 보시는 방도 사이즈가 꽤 좋습니다. 가로 그리고 길이 모두 다 이게 3m가 넘어가기 때문에 좀 그렇게 크지 않은 안방 사이즈 정도 된다고 보실 수 있겠고요. 여기도 메인 등은 없이 매립등 그리고 창 쪽으로 간접등 똑같이 썼습니다. 그리고 강마루에 실크벽지 이렇게 사용했고 위쪽에 에어컨이 있습니다. 여기는 방 3개가 다 넓게 나와 있어요. 요게 두 번째 사이즈의 방인데요. 요거 말고 가장 작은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모든 공간에는 다 개별 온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거실 쪽으로 와서 이 옆이죠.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보시는 방입니다. 세 번째 보시는 방이 가장 작은 방인데요. 여기도 이 가로가 12자 한 360 정도 되고요. 이 세로, 이 길이 자체도 거의 3m 조금 안 되기 때문에 작은 방 치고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지간한 다른데 중간방 사이즈들보다도 더 좋다고 보실 수 있고요. 여기 실크 벽지, 강마루, 매립등 똑같이 사용했고 위쪽에 에어컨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모든 공간마다 다 에어컨이 있어요. 총 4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창 향이 그 거실과 똑같은 남동향입니다. 여기도 개별 온도 조절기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일반 기준층은 보신 거고요. 제가 복층을 보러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5층이 복층 세대예요. 전실 똑같고요. 이 중문 안쪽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열고 들어오면 이 기역자 형태로 방 3개와 공용욕실이 있고요. 우측으로 돌면 거실부터 주방까지 이렇게 넓게 나와 있는 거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실내 구조는 똑같기 때문에 제가 아래쪽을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바로 이제 복층 올라가는 부분인데요. 여기 입구 들어오셔서 바로 정면 위쪽으로 이렇게 계단이 만들어져 있죠. 한쪽 구석으로 잘 숨어져 있기 때문에 복층 계단 위치는 괜찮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계단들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복층으로 올라왔는데요. 복층은 전체적으로 통복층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넓지만 이 입구 들어와서 이 바로 첫 번째 여기가 좀 기울어 있어요. 한쪽으로 기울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층고가 좋아집니다. 이쪽이 제가 올라온 계단 쪽이고요. 바닥은 다 강마루 처리되어 있고 조명은 매립등을 여러 개 달아놨어요. 벽면은 다 화이트 실크 벽지 마감입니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제가 올라와서 바로 입구 쪽은 한쪽은 괜찮지만 한쪽은 이렇게 쭉 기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가운데 여기 들어오면 이제 좌우 층고가 다 똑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여기서부터 우측면까지 이 층고가 아주 고르게 되어 있고요. 높이가 한 2m 정도 되니까 기본적인 높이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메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창이 좌측, 그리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반대쪽에도 있기 때문에 맞바람 이렇게 환기할 수 있겠고요. 다시 이 안쪽으로 가면 이제 또 끝쪽으로 가면 여기도 또 층고가 한쪽으로 기울기 때문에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입구 쪽 그리고 끝쪽 이런 데다가 뭐 책상 같은 거 놓고 앉아서 사용하시거나 창고 용도로 사용하시고, 이 가운데 부분, 이쪽 부분 여기를 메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을 만들어 놓지는 않았는데요. 다만 배관은 뽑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다가 화장실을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뭐 업체는 당연히 소개해 드리니까 입주 전에 여기 공사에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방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일반 보일러는 아니고요. 전기 판넬로 전체적인 난방을 해놨습니다. 부분 부분 몇 군데를 이렇게 나눠 놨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테라스죠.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복층 테라스입니다. 복층 테라스는 사이즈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쓸만한 정도의 사이즈 된다고 보실 수 있고, 난간은 다 철제 난간이에요. 그리고 바닥은 우레탄 방수 마감되어 있습니다. 요 아래 여기 전기 코드 이렇게 뽑아놨어요. 그리고 수도도 뽑아놨는데요. 수도는 이쪽입니다. 여기 지금 얼지 말라고 이렇게 싸놨는데 여기가 수도입니다. 테라스에서 밖에 보시는 전체적인 모습들이고요.
이렇게 반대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경기도 광주시 쌍용동에 있는 신축빌라 단지 기준층과 복층까지 살펴봤습니다. 여기 쌍용동이 교통도 좋고 또 광주 시내권도 가깝기 때문에 광주에서는 꽤 선호되는 지역 중 한 곳인데요. 앞으로 아파트 단지 등 개발 계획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개발돼서 좋아지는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 이 단지의 다른 동에는 더 넓은 사이즈의 구조도 있거든요. 거기는 제가 다음에 다시 촬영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